아, 벚꽃이 날아댕기네 지금. 뭐요? 사쿠라요? 열차 밑에도 핑크색인데? <laughs> 키레네 뭔데? 와, 이거 예전에 카스토리스 나왔을 때랑 같은데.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들어오니까 워프창을 바로 켜주네. 붕스는 돈 벌 생각이 가득하네. 미쳤다니까 솔직히. 이거 이거 없어지면 어떡하냐 이제. 와, 이거 올해 끝나고 없어지면 허, 이거 어떻게 돌아가냐 씨. 한 트럭 추가. 그러고 요거 한 사십 개. 아! 아니 핑뚜기 좆됐다 진짜. <laughs> 아니 잠깐만 씨. 아, 시작부터 왜 이래. 아, 시작부터 팔십오에다가 픽돌 핑뚜게. 아니 이게 나와야 되는데 왜 이상한 핑뚜기. 씨, 개파드 이 새끼 진짜. 아니 좀 이상한데. 명전 뽑는데 다섯 트럭 플러스 사십이요? 네? 수상한데 왜 갑자기 키레네 들어가니까는 안 나오지? 아, 못하겠다 이 돌. 일단 세팅, 세팅 봅시다. 어, 요렇게 어, <laughs> 조금 잘 붙긴 했어요. 여기도 잘 붙었습니다. 속도 위주로 붙은 걸로 일부러 준비를 했고, 어, 요거 바디 괜찮죠? 근데 신발이 너무 구려요. 야, 이거 무슨 반디야? 어? 야, 이게 무슨 오늘 사람을 들었다 놨다는데? 근데 이것보다 이 돌이 더 좋은데. 세팅이 요렇게 됩니다. 백팔십구, 체력은 오천이백, 치약은 오십 퍼센트에다가 지피는 백팔십이, 구세주 사 세트에다가 엠포리어스 이 세트, 치명타 피해, 속도, 얼음, 체퍼. 그래서 점수가 삼십사 점. 궁극기 언제 쓰는데요? 지금 십이 스택이면 썼을 텐데 이십 스택인데 아직도 못 쓰고 있네.
유성이 깨어주길
자, 뽀뽀.
날 기억해줘.
아, 근데 진짜 후반에 조금 돌려봐야 되나? 근데 애초에 후반에 돌려볼 거면 지금 돈 쓰는 게 맞는데. 자, 조금 뱉다 보면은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그래도 혼돈 썼을 때 딜이 제일 필요한 이 웨이브 때는 궁이 켜집니다.
걱정 마. 아직 시간이 많다고.
<laughs> 야, 이거 대사가 부름자 썼을 때 상대하기가 편해지는 거 있긴 한데 문제는 없어도 깬다는 점.
우릴 지켜주길.
빨리 하고 절로 넘어가자. 이상 중재로. 여기 지금 힐링 한 개 더 있지. 여기 히아킨 있고 뒤 에버나이트 있어.
이 순간이 이곳에
그러니까 에버나이트 D를 땡겨볼까?
힘이 내릴 거야. 잘 자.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저거 누르지 마.
재밌게 놀자.
자, 에버나이트 D를 땡기고
일어나.
여기서 힐링 받고.
새 생명의 포옹.
설마 안 되나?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자, 얼마나 궁이 늦게 켜지는지만 보고 나오겠습니다. 그것만 보셔도 판단을 할 수 있거든. 여기 조합 특징이 평타를 칩니다. 그리고 미미가 키레네를 땡깁니다. 전스를 씁니다.
잘 들어. 영웅을 위해 빛나려. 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려. 나를 위해 싸우라.
어, 어, 안 죽었다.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며.
자, 궁이 얼마나 늦게 켜지는지가
날 기억해줘.
백육십육이 지났는데 이제 궁이 켜졌어요. 백육십육이 지났는데.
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려.
자, 아까 바커궁 안 쓸 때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하네요. 그죠? 백오십일에 켜졌다. 뭐야, 좀 제법 있네. 나 이 돌이 지금 너무 하고 싶거든. 혹시 이제 일찍 뜰 수도 있잖아. 삼십 개만 돌려보고 만약에 삼십 개 안에 하나 준다! 그러면 충전 조금 해가지고 돌을 한번 해보는 걸로. 이 돌 차이가 체감이 오집니다. 말도 안 돼 진짜. 궁극기 켜지는 속도가 아군들 첫 번째 행동 때 궁이 다 켜집니다. 웬만하면. 뭐 기억 파티는 말할 것도 없고, 원래 기억 파티 기준의 키레네 명함이 카스토리스가 브레스를 세 번 쏴야 이제 키레네 궁이 켜지거든 원래는. 근데 이거를 두 번 쏠 때 킬 수 있도록 단축을 해줍니다. 애초에 카스토리스는 맨 처음에 브레스를 한번 공짜로 쏘니까요. 지딜 파티, 파이논 파티, 마이디 파티 뭐 등등 어떤 조합에 들어가든 궁 켜지는 속도가 미쳤다. 자, 그래서 이 돌파를 생각을 하고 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 돌파 뚫었을 때 데미지도 증가하거든요. 바운스 횟수도 증가하고 추억 스택 획득도 증가하기 때문에 템포도 빨라집니다. 키레네 데미지가 척자를 쓰거나 기억 파티를 써야 잘 나옵니다. 이돌파를 쓰든 명함을 쓰든 이래야 데미지가 괜찮다.
얘가 버프를 줄 수 있는 게 캐릭마다 조건이 다릅니다. 전투 내내 적용이 된다. 이렇게 전투 내내 적용이 되는 캐릭도 있는 반면에 마이데이처럼 매번 써줘야 되는 캐릭도 있습니다. 히실렌스, 아낙사, 아글라이아. 그러면 이게 필살기를 키레네가 썼을 때 바운스 공격을 하는 횟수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만 줘도 되는 애들, 이런 애들이랑 쓰거나 애초에 척자를 쓰거나 그렇게 했을 때만 서버들이 잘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번에 나온 스토리를 밀고 강화된 일반 공격을 해금을 해서 강화된 일반 공격을 쓸 때마다 키레네가 바운스를 함께 쏴주거든요. 그래서 기척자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여기서 세팅이 나뉜다. 명함 얘기를 할게요. 이돌파 얘기는 아까 끝났으니까. 기억조합이랑 쓴다고 했을 때는 구세주 사 세트를 끼고 이 세트도 엠포 이 세트를 껴가지고 백팔십 속도를 넘기기만 하면 돼. 근데 나머지 조합들은 명함에서 궁극기가 너무 늦게 켜져요. 속도를 이백을 맞추거나 혹은 바커공 껴가지고 행동을 땡겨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 번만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키레네의 데미지가 별로거든요. 많이 안 나가니까. 그래서 속도 무지성으로 해가지고 맞춰주는 게 더 유효합니다. 데미지를 올리는 세팅이 들어가지는 것보다. 기억 파티 왜 쓸 거다? 그럼 백팔십 속도 맞추고 바커공 끼는 게 낫다 봅니다. 버프 줘야 될 거 아니야. 딜 세팅 욕심 자체는 기억 파티랑 기척자 쓸 때만 내고 그거 외에는 그냥 속도 위주로 간다. 저번에 테스트 영상 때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 어이없는 <laughs> 댓글이었는데 속도를 안 챙긴다. 백팔십 맞추는 게 불필요하다. 혹시 보신 분들이 있으면 무시하세요. 말이 안 됩니다. 무조건 속도 땡겨야 되고 명함 유저면 기억 파티 외에는 무조건 속도가 더 우선시돼야 된다. 그래서 세팅은 두 가지. 기억 파티랑 기억 파티 아닐 때 속도 챙긴 여부가 달라진다. 이 행동과 삼 행동 나눠지고 둘둘 세트로 갈 거면 이백을 노리시는 걸 권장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이백을 안 노리고 백팔십 맞출 거면은 바커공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전무의 속도 버프를 안 받으면 세팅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대체 광추도 선택지가 거의 없고 아니면 뭐 저기 악을 광추 끼는 것도 있는데 주실 분들 주시고 그거 제외하면은 대체 광추가 선택지가 거의 없다. 이것도 저번에 얘기 많이 했으니까 대충 읽어보시고 보옵션 좋은 걸로 낍니다. 속도 많이 붙은 걸로. 요번에 배너가 좀 많습니다. 히아킨, 카스토리스, 트리비, 그러고 나서 키레네도 픽업 라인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유저부터 트리비 있고 히아킨도 있고 카스도 있는데 키레네 뽑을 만한가? 명전 뽑을 만한가? 뽑을 만합니다. 트리비 독립. 트리비 명전을 쓰고 있다 그러면 키레네 명전이 더 셉니다. 그럼 이게 다 있는 유저들 지금 키레네 뽑아가지고 독립시키는 거 오케이. 근데 지금은 체크메이트니까 체크메이트의 골드만 볼 거니까 어, 어차피 이 파티 삼 파티 필요 없는데 독립시켜서 뭐해? 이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트리비 일 돌이 우선입니다. 왜냐면 키레네는 명전 뽑으면 이 코스트 들어가는데 여기 일 코스트만에 본인은 해결될 거잖아. 그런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제 또 우선순위는 히아킨 쪽으로 빠져야 돼. <laughs> 히아킨 일 돌로 우선순위 빠져야 돼. 지금 배너 라인 봤을 때 캐릭터가 다 있는 유저들은 키레네를 우선할 필요성은 딱히 없긴 합니다. 이걸 다 하고도 나는 트리비 독립을 확실하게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우선순위가 올라오는 거죠. 없는 유저들도 제가 봤을 때 후순위예요, 후순위. 저 카스 없어요. 카스가 없는데 카스 파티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키레네를 먼저 볼 필요가 있는가? 말이 안 되지. 자, 히아킨. 히아킨보다 우선도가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캐릭이 아예 없는 유저들은 히아킨부터 뽑는 게 맞아요. 그리고 트리비도 키레네를 볼 게 아니라 애초에 캐릭터가 없는 유저들은 얘네들이 항상 우선순위야. 키레네 뽑아도 될까요? 이쁘면 뽑으세요. 효율만 따질 거면. 트리비를 먼저 뽑고 히아킨을 먼저 뽑고 에버나이트가 있는 유저다. 그럼 이제 키레네 봐도 되나요? 아니, 트리비 일 돌 보는 게 효율 더 낫죠. 뭔 느낌인지 알겠지? 가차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어느 구간에 있든 간에 키레네가 효율상 우선되진 않는 상황이라는 점. 근데 뽑지 말란 소리는 아니긴 해. 배너가 너무 폭력적이잖아. 솔직히 지금 그 어떤 캐릭터가 등장을 해줘도 이 배너 못 이겨요. 사기 캐릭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서포터들 지금 배너에 폭력적으로 들어왔는데 당연한 거야. 이거 어떤 신규 캐릭이 나와도 똑같아. 아시겠죠? 근데 확실히 트리비가 독립이 된다면 키레네의 가치가 매우 우수합니다. 에버나이트 파티를 쓴다든가 카스토리스 파티를 쓸 때는 키레네의 명전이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다 빼놓고 얘기했을 때 일단 이 파티 들어왔을 때는 최고다. 범용성이 좀 아쉽긴 해도 아니 여기서 트리비 일 돌 성능이 나온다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낙사 파티도 마찬가지고. 근데 명전 썼을 때 범용성은 구리다. 결국엔 그거거든요. 다음 버전 이제 넘어가잖아. 엠포리어스 끝나고 넘어갈 건데 또 여기에 맞춘 메타가 시작이 될 거고 얘네들 쪽으로 밀어줄 거야. 접대를 해주고. 그러면 당연히 그 전 버전이었던 핵심 딜러들은 다 힘이 빠집니다. 거기서 살아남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예 그냥 죽어버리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번에는 붕스가 그렇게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때 힘이 빠질 거 고려해가지고 맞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봐요. 이 대표적인 예시가 하나 이런 애가 존재하긴 해요. 마지막에 척자도 이제 바꿔야 되잖아, 기척자로. 그러면서 맞춰준 캐릭이 하나 있었죠. 근데 완전히 똑같진 않아. 비슷하긴 한데 상황이 그래도 다르다. 뭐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만기인까지는 안 될 거라 봐요. 만기인까지는 아닐 것 같다. 사 버전 가면은 사 점 영, 사 점 일 이때 바로 이제 갈아치우는 거 아니거든요. 사 버전 초반 때까지는 힘을 써. 보통은 그때까지도 계속 그 기간 동안 쓴다고 보면 돼. 쉽게 생각해가지고 감가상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핸드폰 사듯이 핸드폰도 이 년마다 갈아치우고 자동차도 감가 있으니까 갈아치우고 때 되면 팔고, 물론 있게 못 팔지만 사실상 감가가 적용이 안 되긴 해도 수명 연장이지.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최고다 여기서. 그리고 파티들 참고하시고 명함으로 썼을 때는 이 아낙사 파티만 이쪽 왼쪽으로 갖다 끼워주고 나머지 애들은 명함에서는 영라클 도전하는 사람들은 별로다. 이게 영라클 넘어가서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여튼 궁만 켜지면 매우 우수하거든요. 근데 궁이 켜지는 게 느려서 그래. 그러면 뒤에 가면 갈수록 그 차이를 못 느끼는 유저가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결론은 저는 명전만 쓸 거면 기억 파티 아니면 안 뽑을 것 같아요. 일 돌이 우선이냐 정강이 우선이냐. 정강이 우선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 돌까지 달릴 수 있는 돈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이 돌을 가거나 정강을 가거나 이 둘 중에 고민 중이라면은 그럴 때는 이 돌. 근데 맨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효율은 히아킨이라든가 트리비 쪽이 먼저다 라는 점 반드시 숙지하시고. 근데 제 캐릭터 이 돌 해주겠다는데 지금 무슨 히아킨 일 돌 효율 좋고 다른 캐릭이 더 좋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하지만 여러분들은 효율 생각을 하면은 다른 거부터 하세요. 다른 거 돌파부터 하는 게 효율이 더 좋습니다. 방송 켜고 한 두 시간까지 이랬었거든요. 진짜 절망이었어. 아니 세상에, 이거 사실 칠십만 원이야. 말이 지금 이거 오 트럭이니까는 에픽게임즈 더해가지고 네 트럭에 뽑았으니까 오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아니야. 이게 오 트럭에 들어가면 육십만 원에다가 사십구 뽑을 내가 들고 있었잖아. 충전을 다 했다면 그 금액은 칠십만 원치야. 아니 근데 칠십만 원에 명전이라. 이건 미친 거지. 근데 핑뚝을 주네? 캐릭터 픽돌도. 이건 조롱이지. 역대급이었는데 안 하려다가 조금 욕심이 나가지고 마침 교환권도 좀 있어서 이게 진짜 미쳤어. 이십 뽑을 돌려봤더니 이걸로 이돌파가 돼요. 제레, 키레네, 키레네가 나와버린 거야. 여기서 사람 미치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또 사람을 또 미치게 만들어. <laughs> 그래! 오늘 뭔가 이상했어. 말도 안 되는 무슨 어? 팔십육 연차 만에 풀고봉을 어? 어... 아, 존나 하기 싫다. 아, 진짜 존나 하기 싫다, 갑자기 게임. 어? 아니! <laughs>
음성인식 게임 크크.
갑자기 존나 하고 싶어졌는데? 사람을 들었다 놨다 잘하네. 아니, 이걸 들었다 놨다 왜 이렇게 잘하지? 야, 이러면 노려볼만한데? 야, 해볼만 하지 않냐? <gasps> 아니! 아. 야, 이거 오늘 안 돌려봤으면은 진짜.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와, 이십삼 스택인 거 보소. <laughs> 진짜. 벌써 공이 찼다고?
선생님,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와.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생사의 새싹의 움직이. 눈 감지 마.